도덕은 외적 강제의 영역이 아니고 법적 영역이 아니고 자율의 영역, 내적 강제, 스스로가 바람직한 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 덕적인 접근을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험적인 현상계의 척도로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위나 이런 걸 가지고 과연 평가할 수 있느냐, 측정할 수 있느냐. 측정 불가능한 것을 측정하려고 하는 데서 일정 부분은 그럴듯해 보이기도 했지만 근본적으로는 불가능한 방법이야 이거죠.
야, 그러니까 곤경에 처한 사람을 너 도와줘야 돼. 안 도와주면 감옥 가. 그게 아니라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았다면 어떤 형태건 방관하지 말고 구조 조치를 취하라. 내가 구조 조치를 취했음을 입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방관자로서 처벌받아야 돼. 남을 도와주라고 하는 걸 법으로 강제할 수는 없지만 부작위에 관해서 처벌하는 법을 만들 수는 있다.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을 때 네가 방관하지 않을 정도의 의무를 부과하는 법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법이라는 게 아무것도 안 한 걸로 처벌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인이 도와준 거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죠. 전통적 의미에서 정의로운 일이죠. 그런데 이거는 그의 마음씨에 대해서 우리가 상찬하는 것이지 사실 그의 행위에 대해서 상찬하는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는 행위에 국한되어야 하고 매우 매우 명시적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법의 영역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적인 노션이 약한 거예요, 이분이.
이 책에 이제 번역을 제가 제안을 드렸고, 먼저 제가 일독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박 선생님한테 이제 번역을 같이 하자. 독일어 원본이 있으니 영어책 말고 하자라는 제안을 오래전에 이제 드렸었는데, 제가 이 책을 이제 맨 처음에 영어본을 접해서 읽었을 때 굉장히 저도 감동 많이 받았고, 굉장히 저한테는 도움을 많이 준 책인데, 저는 여기서 나온 그 슈페만이 내린 결론에는 거의 대부분 찬성해요. 거의 뭐 그거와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 번 말씀하셨죠.
예, 그런데 그 결론을 정당화하는 근거에 관해서는 슈페만은 좀 두꺼운 가정을 깔고 있다. 선생님 표현을 하면 형이상학적인 전제나 가정이 언제나 저 뒤에서 비춰주고 있다. 근데 그거 없이도 정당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좀 더 parsimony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검약을 할 수 있다면, 저는 이제 그쪽을 지지하는 쪽이기 때문에 그 정당의 근거에 대해서는 좀 견해를 달리하지만 결론에 대해서는 거의 견해를 같이 합니다. 아까 이제 두 분이 저기 선한 사마리아인이 법으로까지 가는 것에 대해서는 뭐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지만 저는 거기에도 동의해요. 슈페만에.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슈페만이 텍스트로 돌아와서 얘기하자고 하면 성공적인 삶, 그 앞에 올바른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나 혼자만 갖고는 안 되고 타인이 있기 때문에, 그게 현실이기 때문에 그걸 공정하게, 그들과 올바르게 적절하게 대우할 수밖에 없는 그 지점에서 지금 정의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의미의 정의는 아까 늘 말씀하신 것처럼 롤즈가 얘기하는 좁은 의미의 분배 정의가 아니라 덕으로서의 정의, 예, 그 정의로움이라는 성품의 덕으로서 그것이 결국은 내가 올바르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타인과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덕이다.
But 그거 부족하다. 넘어서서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맨 마지막 부분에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정의로움을 넘어서서 선함, 그걸 뭐 자비로움이라고 표현하건 뭐 아니면 자선이라고 얘기하건 그냥 넓은 의미의 선함이라고 타인에 대한 선행이나 선함이라고 말하건 그런 영역이 필요한 것이고, 그걸 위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을 해서 곤경에 대한 타인에 대한 동양식으로 얘기하면
측은지심.
측은지심에 차마 그냥 보고 지나가지 못하는 그런 마음을 지니지 않으면 그건 선한 인간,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올바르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어떤 덕도 필요하다. 그런데 그거를 하라고 정의의 이름으로 강제할 수는 없는데 그와 관련해서 정의 영역에 있는 건 있다. 그런 선함, 결핍의 상황에 있거나 아니면 구조가 요하는 상황에 있는데 어떤 형태건 구조를 하지 않고 방관하고 수수방관하고 지나가는 거는 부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근데 그것을 넘어서서 어떤 형태의 선함을 할 것인가, 그거는 정의를 넘어서는 영역에 있는 것은 맞다. 그러니까 그걸 법으로 해서 야, 그러니까 곤경에 처한 사람을 너 도와줘야 돼. 안 도와주면 감옥 가. 그게 아니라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았다면 어떤 형태건 방관하지 말고 구조 조치를 취하라. 내가 구조 조치를 취했음을 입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방관자로서 처벌받아야 돼. 여기까지는 정의 영역에 포괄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 견해도 결론에는 전적으로 동의해요. 근거는 다르지만.
아, 저는 전혀 동의할 수가 없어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두 분이
왜냐하면, 아니, 그게, 그거보다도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 입장에 얘기하면은 이 국면을, 영역을 제대로 나누지 못한 데서 나오는 폐해거든요.
더 이상적인지 제가 더 이상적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법의 영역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적인 그 노션이 약한 거예요, 이분이. 그러니까 법의 영역이라는 게 매우 매우 보수적이어야 하고, 그리고 그것이 기본적으로는 행위에 국한되어야 하고, 그리고
네. 예.
매우 매우 명시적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이게 정의를 덕 쪽에서 너무 지나치게 접근을 하게 되면 이런 문제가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 말씀드렸듯이 덕윤리를, 규범윤리학으로서 덕윤리를 제가 반대한다고 말씀드린 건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도와준 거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죠.
아, 네.
그리고 전통적 의미에서 정의로운 일이죠. 그런데 이거는 그의 마음씨에 대해서 우리가 상찬하는 것이지 사실 그의 행위에 대해서 상찬하는 건 아니에요.
네. 제가 그래도, 예, 뭐 아마 제가 슈페만 편에서 그를 옹호하기는 참 쉽지 않을 텐데, <laughs> 슈페만 편에서 결론에 제가 동의한다고 했으니까 옹호하자면, 슈페만이 맨 마지막에 여기 지금 명시적으로 쓰진 않았지만 독일어로 tun und lassen, 자기와 부작위를 나눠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적 행위로서 남을 도와주라고 하는 걸 법으로 강제할 수는 없지만 부작위에 관해서 처벌하는 법을 만들 수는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동일하죠.
예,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봐요.
아니 근데 아니죠. 근데 선생님 말씀이 동일하다고요.
그건 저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차이가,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줘야 해라는 법과 너는 도와주지 않으면 처벌받을 거라는 법이 어떻게 다르죠?
네. 아, 도와주는 방식이 대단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 방식을 법으로 규정할 수는 없어요, 자기를. 어, 어,
아니, 둘은 같이, 그러니까 안 도와주면 앞에 것도 안 도와주면 처벌을 받는 거고 뒤에 것도 안 도와주면 처벌을 받는 거잖아요.
음, 네. 아, 그렇게 보면 같은, 아, 그렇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부정법과 긍정법의 표현의 차이일 뿐이지.
그러니까 자기적으로 너 뭐뭐 해라를 법으로 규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형태로건 그 부작위, 방관하지 말고 도와주기 위한 액션을 취해라는 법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컨대 누군가 저 교통사고를 옆에 쓰러져 있다. 내가 차를 세우고 그 사람을 도와줄 여건은 못 된다면 전화를 할 수는 있는 것 아니겠어요?
아, 근데 그런 경우는 그런데 이건 저는 어떤 케이스라고 보냐면 너는 신호를 지켜야 해 라는 거 하고 너는 신호를 위반하면 안 돼 라는 거 하고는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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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상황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동일해요, 이것과.
아, 그렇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신호를 위반할 수 있는 물론 뭐 구체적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는 방식은 다양한데 도와주지 않는 건 하나잖아요. 부작위는 하나로 묶을 수 있어요.
신호 위반 똑같죠. 신호를 위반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죠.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도와주어라 이거예요.
근데 신호를 준수하는 건 한 가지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어떠한 것을 처벌할 때 그 처벌의 핵심은 뭐 예를 들어서 칸트가 왜 뭐 그 유명한 그 이야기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음, 음, 음.
뭐 그 무슨 뭐 강도가 들어와 가지고 뭐 친구를 찾는데 뭐 친구 뭐 그게 그 말이 함의하는 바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것도 이제 박사님하고 저하고 조금 다른데 저는 칸트가 그 지태를 엄밀하게 두 개로 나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우리가 통상 도덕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저는 투겐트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쪽이랑 도덕에 관련된 얘기고 앞에 얘기는 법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심지어 정언명법조차도 저는 칸트의 도덕론이 아니고 저는 법론이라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네.
선생님하고 다르다는 걸 알고 있는데 어쨌든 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친구가 설사 친구가 곤경에 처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 형식성을 부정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 형식성을 침해하면, 그러니까 훼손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아무리 이 사람이 곤경에 처하고 뭐 했다 치더라도 법이라는 거는 매우 형식적이하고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처벌을 받아야지 무엇을 안 했다고 처벌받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그게 좀 디테일한 문제이긴 한데요. 이렇게 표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의와 관련된 아까 하나는 선행의, 자기는 선행의 영역이지만 내지는 자선의 영역이지만 부작위와 관련된 영역이 정의의 영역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슈페만의 이야기는 법적으로 너 뭐뭐를 도와주어라라고 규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방관하지 말라는 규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방관이라는 말이 넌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법이라는 게 아무것도 안 한 걸로 처벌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그러니까 하라라고 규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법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무를 규정하는 것이죠. 하라라고 의무를 규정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그 의무라는 게 결국에는 이건 제 견해가 깔려 있는 것이긴 합니다만은 법이라는 게 그 권리라는 말하고 동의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는 법이 준수가 된다는 거는 권리가 보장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물론 너무 칸트적이긴 한데 어쨌든 뭐 칸트 입장에서 보면 그러면 결국에는 법이라는 거는 권리를 보장하는, 그러니까 네 권리와 내 권리의 어떤 그 주체에 귀속된 권리가 아니라 그 두 가지가 변증적으로 상호작용을 했을 때의 권리를 보장하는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권리와 권리가 상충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우리 보통 권리와 권리가 상충하면 결국은 법익을 따져가지고 하나를 유보시키고 하나를 앞서게 만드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칸트 얘기는 이제 그걸로 이득을 따지면 안 되고 만약에 이 사람과 이 사람을 서로 입장 역지사지에서 봤을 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로 가는 건데 결국에 만약에 뭘 하지 않았을 때 처벌하기 어렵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예, 예. 네네. 네. 일반적으로 부작위는 처벌하기가 어려워요. 할 수도 없어요. 근데 이 부작위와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 그 용어 자체가 우리를 좀 오해하게 만드는데 반드시 어떠어떤 형태의 적극적 구조 행위를 하라라고 규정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방법은 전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이게 왜 법이 명시적이어야 하냐면 법은 마음씨에 대해서는 결코 단죄하면 안 되거든요.
네. 아, 그렇죠.
행위에 대해서만 단죄를 해야죠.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마음에서 안 도와줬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그 신밖에 모르죠.
네.
그런데 이 사람이 도와줄 수 없는 여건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행위를 하면,
아니 지금 선생님과 제 그거는 법철학에서도 여전히 굉장히 첨예하게 논쟁의 대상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중에 어느 쪽이 옳다 그르다 이걸 얘기할 수는 없는데 제가 슈페만을 옹호한다는 입장에서 말하자면 그렇게 지금 슈페만은 논의를 전개해 가고 있다는 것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슈페만의 그런 식의 논의가 윤리학자로서 동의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뿐이에요. 그 자기 부작위 행위와 관련되어서 그것을 부작위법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런 논의가 우세하죠, 법철학에서. 그러나 부작위법을 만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도 법철학의 한쪽 논의예요.
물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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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저는 이제 이쪽에서 논의를 하는 거죠.
저는 이제 슈페만을 예, 예, 예.
그런 건데 이제 제가 이제 저를 스스로 정당화하는 논변은 이렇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건 이제 아까 말씀 명시성 때문이거든요. 행위를 하면 행위는 명시적으로 바깥으로 드러나니까.
아, 그것도 행위는 자기 행위와 부자기 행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하시는 행위는 그러니까 자기적 행위를 말씀드리는 거고, 뭐 이것도 행위죠.
부작위도 행위인 거예요. <laughs> 자기적 행위에만 한정해야 된다.
가만히 있는 것도.
근데 우리 법이 됐건 어떤 법이 됐건 일체의 부작위에 대해서 법적인 어떤 책임을 안 묻는 법체계는 아무것도 없어요. 부작위 행위 가운데 상당 부분을 법을 묻거든요. 미필적 고의가 대표적으로 부작위 행위에 대해서 책임 묻는 거잖아요. 엄마가 아이의 젖을 안 주면 아이는 죽는 거거든요. 안 주는 거잖아요. 부작위란 말이야. 나 아무 행위도 안 했거든. 그러나 미필적 고의로 처벌하잖아요. 내가 법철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이 용어가 정확한 표현인지 또는 정확한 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부작위 행위에 대해서 법은 일정 부분 내에서 처벌을 해요. 다만 모든 부작위를 처벌할 수 없기 때문에 매우 한정적으로 제한해서 얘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당장 죽어가는 사람을 눈앞에 보고 일체의 구조 행위를 안 하는 것을 단지 부작위라는 이유만으로 법적인 면책을 시킬 것이냐. 물론 윤리적으로는 당연히 면책시키면 안 돼요. 윤리적으로는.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아까 말씀 선생님 잘하셨는데 저는 슈페만이 그 정의를 넘어선 것도 있다라는 점에서는 전 전적으로 동의하고, 그리고 정의로움이라는 것이 덕적 측면에서도 봐야 한다.
그런데 <laughs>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전적으로 동의해요.
네, 네.
단지 법을 건드리지 말라는 게 제 요지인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던 그 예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덕이냐 법이냐 가르는 기준은 뭐냐면 덕에는 주체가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법에는 주체가 없다는 거거든요.
모두가.
정확히는 만인이기 때문에 주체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자, 그러면 그리고 그가 제가 권리 말씀드린 이유도 그런 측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그러면 엄마를 젖을 안 주는 엄마를 처벌하는 이유는 사실 그 행위 때문이 아니에요. 행위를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왜냐하면 지나가는 누군가가 애가 울고 있는데 젖을 안 줬다. 우유를 가서 막 분유 사다가 먹이지 않았다. 이렇다고 처벌받지는 않거든요.
아, 그렇죠.
그럼 다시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 하면, 그 법은 지금 말씀드린 만인에게 통용되는, 사실 주체가 탈각되는 그러한 형태의 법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무작위한 것도 용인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엄마라는 정체성 너무나 분명한, 그리고 그것이 부정되길 수가 없는, 이게 무슨 뭐 심지어 요새 뭐 정체성 논의가 워낙 많으니까 인종보다도 더 확실한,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것 때문에 엄마를 처벌하는 거지, 엄마, 그러니까 다시 행위의 초점에 맞춰진 그 주체 탈각의 법에 의해서 처벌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사마리아인의 케이스는 아니죠.
아니, 사마리아 케이스는 전 동일하다고 보는 게 모든 경우에 곤경에 처한 사람을 다 도와라는 법조문은 있을 수가 없어요. 명확하지 않잖아요. 근데 사마리아의 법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 부상을 당해서 목숨이 경각에 처해 있는 어떤 사람을 목도하게 된 상황에서 그거를 부작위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처벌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니까요.
아니, 이게 보세요.
예,
이게 엄마가 젖을 만약에 물리지 않았다는 그런 부작위 행위를 해가지고 처벌을 받는다라면 그거를 뭐 한 끼 걸렀다 해서 처벌하진 않겠죠.
네,
그래서 애가 죽었네 이러면 처벌을 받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건 어떤 얘기냐 하면 네가 아무것도 안 해서 처벌을 하는 게 아니고 네가 엄마로서의 역할을 못해서 처벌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근데 이 사마리아 케이스는 다르다니까. 왜냐하면 여기서는 주체가 탈각되기 때문에
아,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주체 탈각 말씀, 책임이 구체화되어 있죠, 엄마라고 하는 것은. 근데 이 경우에는 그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와줘야 될 주체가 지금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 모든 사람이 주체라고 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나 그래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요.
모든 사람이 주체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네.
근데 그것을 희생하는 정도는 각자의 선택에 맡겨줄 수 있지만 어떤 형태건 근원적인 필요나 요구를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여력이 있고 또 막 그렇게 많은 자기 희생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명시적으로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 제 말씀은.
예, 예.
그러니까 엄마와 자식과의 관계는 엄마와 자식 간의 귀속적인 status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 예를 들어 제가 누구 저기 정말 절망에 빠진 사람을 제가 안 도와주고 방관을 했어요. 그런데 방관한 이유가 뭔지를 법정은 절대로 밝힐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모두 아니 그러니까 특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사실 알고 보니 제가 심장병이 있어서 그러면 안 됐던 거예요.
예. 음, 음.
움직이면 안 됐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심장병의 병원 기록은 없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증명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심장병 때문에 갑자기 뭐 확 움직이거나 뭐 이런 혹은 그 당시에 살짝 발작이 와가지고 저만 아는 발작이, 그럼 어떡할 거예요?
아니 일단 논점을 확실히 좁힐 필요가 있어요. 선생님은 제가 모든 부작위 행위에 대해서 처벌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걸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오히려 그 거꾸로죠.
그러니까 그런 주장을 하시는 예.
모든 부작위, 그러니까 말씀드린 주체가 탈각된 형태의 법률은 정체성을 그거를
아니 그러니까 자꾸 그 논의가 구체적인 사안에서 일반론으로 확대되면 논쟁은 이게 있을 수가 없어요. 딱 정리가 돼야 될 건 뭐냐면 여기서 윤리적으로 곤경에 처한 누군가에 대해서 무관심한 거는 윤리적으로는 용납되기 어렵다라는 슈페만의 얘기에는 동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저도 동의하죠. 그건 저도 동의하죠.
그건 덕의 선생님 표현으로 덕의 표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슈페만이 그것이 그 선한 사마리아인 법과 유사한 법, 부작위 방관자를 처벌하는 법은 일종의 도덕적 진보다라고 말한 그 맥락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부작위 행위에 대해서 도덕적 단죄를 하거나 법적인 처벌을 하거나
근데 이 사람이 이거를 제가 생각할 때는 도덕적 진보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이런 법이 생겼다.
예. 음.
이것은 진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거짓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와 관련된 법은 아, 그 곤경에 처한 사람 몽땅 다 도와줘라. 이런 일반론은 있을 수가 없는 것 아니겠어요?
아니, 몽땅 다 도와줘가 아니고 안 도와주면 처벌한다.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처벌이 중요한데, 예.
분명히 상황을 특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 처벌이라고 하는 것도 수준을 분명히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법적으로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을 때 네가 방관하지 않을 정도의 의무를 부과하는 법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 악법이라는 얘기고 거죠.
아, 글쎄요.
그 우리나라의 효도법 있잖아요.
어? 예.
효도법도 나는 넌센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이제 생각하지 않는 분들도 있어서 효도법이 제정이 됐거든요.
예. 저도 악법이라고 생각해요. 예.
근데 실효성이 없죠. 당연히 예견된 실효성, 그리고 그게 이제 좋은 취지로 자식으로서의 마땅한 도리를 다하지 않는 애들에게는 불이익을 줘야 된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근데 실제로 효도법에 의해서 처벌하는 경우는 거의 제가 들은 적이 없어요.
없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법은 사실은 <laughs> 별로 유효하지 않은 법이잖아요. 나는 그런 취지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도 그런 거하고 좀 비슷한 맥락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고요. 법과 도덕의 이제 경계가, 이거는 도덕의 영역으로 놔둬야 된다 하는 게 내 생각이에요.
저도요.
우리 윤리교육과에서는 이제 그 수행평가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근데 수행평가라는 건 뭐냐면 선생님이 아이들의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만 가지고 성적을 매기는 게 아니라 도덕과도 평가를 합니다. 그 수행평가라고 해가지고 아이들의 평상시에 생활 태도를 가지고 평가하는 게 있어요. 좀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애가 담배를 피웠다 학교에서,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점수. 그 다음에 쓰레기를 함부로 버렸다. 쓰레기를 어떤 애가 주웠다. 그러면 이제 플러스 점수. 나는 그게 얼핏 듣기에는 도덕과에서는 도덕과 선생님은 역시 다른 과와는 달리 저런 평가를 하는 게 저게 도덕과다운 평가야, 그렇게 얘기해서 이제 수행평가를 합니다. 실제로도. 뭐 도덕과만 수행평가가 있는 건 아니지만 도덕과에서는 특히 이제 그런 태도 평가를 하죠. 근데 왜 반대했냐면 도덕은 외적 강제의 영역이 아니고 법적 영역이 아니고 자율의 영역, 내적 강제, 스스로가 바람직한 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 덕적인 접근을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개인의 양심에 외적으로 개입을 하게 되면 그 양심을 훼손하는 거다고 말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행평가는 인간의 가장 존엄성을 지닌 양심에 개입을 하는 것으로서 그는 오히려 난 위험한 태도이게 해서 도덕과를 살려주는 평가 방식이 아니라 오히려 도덕과를 죽이는 평가 방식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러니까 위선자로 만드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죽이는 거예요. 애들을 착한 척하게만 만드는 거예요. 진짜 착한 게 아니고. 네.
그래서 위선을 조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행평가는 반대한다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고요.
네.
아까 말할 기회가 없어 못한 거 하나 추가를 하면 롤스는 내가 보기에는 아까 뭐 정치학자이자 경제학자들의 관심사를 다뤘지 철학적이지는 않다라고 했는데, 롤스가 이제 제가 미국의 연구년으로 갔을 때 2001년에 막 죽었어요.
네, 네, 네. 음.
내가 연구년으로 체류하고 있는 도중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롤스 특강도 하고 내가 있었던 그 대학에 그 선생님들도 윤리학 담당 선생님들도 이제 롤스 특강을 하고 막 그랬는데 그 선생님들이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그 사람의 말년이 별로 이렇게 해피하지 못했다. 그렇게 평가를 하시더라고, 거기 있는 교수님들이.
그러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하는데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콜버그도 말년이 별로 행복하지 못했어요. 로렌스 콜버그도. 존 롤스도 말년이 별로 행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나의 편견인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자본주의 사회의 그 가장 자본주의 사회, 신자유주의가 태동할 만한 풍토에서 가장 그런 물질 문명이 지배적인 사회하고 칸트를 연결을 하는데 나는 그거는 결코 성공할 수 없는 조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양자로 엮었을 때 양쪽에서 다 비난받게 돼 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온갖 그 자기를 오해하는 비판에서부터 비판이 아주 굉장히 많거든요. 내가 왜 콜버그도 얘기했냐면 콜버그도 역시 경험적인 그 증거를 가지고 인간의 도덕성의 진보 단계, 발달 단계를 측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에 입각해서 도덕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근데 이게 아까 말했다시피 자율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게 경험적인 현상계의 척도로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위나 이런 걸 가지고 과연 평가할 수 있느냐, 측정할 수 있느냐. 그런 측정 불가능한 것을 측정하려고 하는 데서 일정 부분은 그럴듯해 보이기도 했지만 근본적으로는 불가능한 방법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양자의 그 접목시키는 시도는 기본부터 초기부터 성공할 수가 없는 기획이에요. 그런 기획은. 근데 미국에서는 윤리학이라는 이름으로 왜 그런 시도가 하고 왜 그게 인기를 끌고 막 일세를 풍미하게 되느냐? 당연하죠. 도덕이 사라진 사회에서 경험과 돈만이 전부인 사회에서 그게 굴러갈 리가 없거든. 반드시 도덕적인 어떤 지렛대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
근데 그죠, 그렇지 않아요. 근데 선생님 말씀 앞에는 다 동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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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이 미국이 한국보다 훨씬 더 선생님 표현대로 하면 영성이 넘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아, 그건 좀 다른 맥락이에요. 그거는 바스프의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
네, 네.